양육반을 하면서 좋은 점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한 개가 주일에 받는 설교와 양육반에서 배우는 말씀이 조화롭게 제 삶에 다가와서 그 삶을 살아갈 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다. 예수님이 진짜 나와 함께 살고 계신다라고 느껴가지고 매일매일이 힘들기보다는 좀 기대가 되고,
말씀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음에 감사함이 있었고, 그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시키고 그 적용된 삶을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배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우리의 삶 가운데 붙여주시는 동역자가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하고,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을 이루어 가심에 있어서 서로 간에 도움이 되고, 그래서 영적 성숙해지는 것, 그리고 성장해지는 그런 과정들을 밟았던 것 같습니다.
저도 양육반을 많이 망설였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시간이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믿음으로 한번 뛰어봤던 것 같아요. 진짜 후회 없이 양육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시간을 만약에 알차게 쓰고 싶으시면 양육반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처음 시작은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끼시고 싶고 하나님을 더 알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누구라도 적극 참여를 해서 함께 우리가 영적 성숙함을 같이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양육반을 통해서 이해를 잘못했던 부분들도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을 배우면서 제 삶이 조금씩 변해간다는 것을 느꼈어요. 이제 말씀을 더 읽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, 내 삶이 좀 바뀌어져야 됐구나, 나의 믿음이 좀 많이 부족했구나라는 것을 느끼면서
말씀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얘기가 어떤 것인지 더 깊게 묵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, 기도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통해서 나를 어떻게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를 어떻게 맡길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이어서 지금 제 삶에 적용을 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.
얼굴이 뭐 많이 변한다는 거, 이 말씀을 읽다 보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이렇구나라는 것을 느끼면서 사랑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 안에서 부족하지만 베풀려고도 하고, 양육반을 통해서 그 사랑의 의미가 무엇인가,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런 것을 배우면서 아, 이게 그냥 내 감정으로 사랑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사랑으로 내가 이렇게 변할 수가 있구나.
제가 어떠한 질문을 해도 어떠한 말도 안 되는 말을 해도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풀어주고 그것을 제가 깨달을 수 있게 인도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용기와 힘을 주고 있습니다. 제가 큐티를 하거나 말씀을 읽고 그리고 양육 교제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얼만큼 진실되고 사모하는지를 느껴서 그것을 제가 팔로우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가을텀 양육반에서
양육자와 동반자로 만나요.
만나요.